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십니까. 부엉입니다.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려가지고 조금 목소리가 이상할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, 좀 기침을 할 수 있어요. 좀 양해 부탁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삼성 홈페이지에 왔어요. 지금이 2024년 10월 21일이잖아요. 자, 제가 삼성 스토어 <clears throat> 홈페이지에 온 이유는 오늘 그 새로운 폴드 요게 나왔어요. 폴드가 나왔어가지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. 이게 뭐 따로 unpack이 아니지, 아, unpack 맞죠? unpack을 안 하고 바로 나온 거라서 이게 아마 듣기로는 제가 <clears throat> 중국 삼성에서만 나오는 그 무슨 그 폴드 에디션 있잖아요. 중국용 에디션 말고, 아니, 그거랑 비슷하게 해서 나온 거라고 하더라고요. 그거랑 비슷한 시리즈 느낌으로 해서 중국하고 아마 한국만 판매되는 걸로 아는데, <clears throat> 이 제품이 보니까 얇아지긴 했대요. 얇아지고 카메라도 보시면은 변했긴 했어요. 모양이 좀 다르죠. 6랑 기존에 살 수 있었던 폴드 6랑은 느낌이 다른데, 가격이 좀 비싸요. 278만 9,600원이죠. 아마 제가 알기로는 폴드 6가 한 190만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는 걸로 아는데, 뭐 스토어 빼고 쿠팡 같은 애들 빼고 생각하면은 삼성닷컴에서만 할 수 있는 걸로 따지면은 190만원 아니면 180만원, 카드까지 해갖고 하면은 180만원 정도 살 수 있는 걸로 아는데, 좀 비싸긴 하네요. <clears throat> 얇긴 하거든요. 보시면 얇기는 되게 얇잖아요. 근데 얇긴 한데 비싼 것 같아요. 카메라도 뭐 좋은 거 썼겠죠. Circle to Search도 되고, 노트 어시스턴트로 요약도 되고, <clears throat> 듀얼 스크린으로 통역도 되고, 그리고 AI로 뭐 사진 편집도 되고 하는데, 좀 비싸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기는 해요. 그냥 폴드 6랑 다를 게 없고 그냥 조금 더 얇은 것 뿐인데, 예, 그리고 알루미늄 프레임이고, 근데 S펜은 안 되는 것 같아요. S펜이 여기 나온 게 없는 걸로 봐서는 S펜이 안 되는 것 같고, 그리고 여기 <clears throat> 보시면은 여기 Circle to Search도 펜으로 뭐 그린 게 없는 걸로 봐서는 펜이 안 되는데 얇다는 거 하나만으로 200만원이 넘는다? 270만원이 넘는다? 이거는 조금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256기가도 없네요. 근데 뭐 잘 나왔겠죠. <clears throat> 저는 그냥 폴드 6를 512기가로 살 것 같습니다. 왜냐면 걔는 그래도 폰에서 펜이 되니까 그걸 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